안녕하세요. 캔티비입니다. 오늘은 그 오늘은 찬방구에 지금 와 있는 상태거든요. 찬방구에 와 있는 상태인데, 아니 뽑기 기계에 저번에는 한 팩만 뽑기 기계에서 뽑아서 샀는데 두 팩이 나왔다고 하네요. 어, 흔들자. 오늘의 운세부터 봐야겠죠? 오늘의 운세 쓰리디 펜으로 만든 거. 오늘의 운세는 예! 그냥 아! 그냥이네요. 그냥이에요. 안 돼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뽑기 기계에서 뭘 뽑아보고 고무줄 큐브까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뽑기 기계 꽤 있는데, 뽑기 기계에서 일단은 이거 공짜 카드네요. 두 개 다. 이거를 일단 누르고 계산. 첫 번째 한 카드, 카드 팩 한 개씩만 살 수가 있어서 어 나왔네요. 말할 때 첫 번째 팩이고요. 두 번째 팩. 그리고 보시면 이것도 공짜예요. 한 팩만. 응. 응. 그 다음 고무줄 큐브도 갖고 오고요. 제가 찬방구에 고무줄 큐브를 갖다 놨습니다. <coughs> 아, 이 고무줄 큐브 굉장히 오랜만이네요. 아예 할 수가 없는 큐브로 유명하죠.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, 진짜. 아, 아예 할 수 없는 그런 큐브거든요. 왜냐면 여기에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안 돌아가요. 음, 그래서 이쪽으로만 돌려야 돼. 그래서 망한, 망한 큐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고무줄 풀고 일단은 팩부터 까봐. 야, 너 그거 왜 돌아가냐? 야! 이거 왜 돌아가냐, 이거? 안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거 큰일 났다. 빼기도 어려운데, 이거.
World class. World class. 안 돼. 그러면 이 고무줄을 끊어버릴 수밖에 없잖아. 안 돼.
어, 이거 고무줄 왜 집어넣냐, 이거.
세트. Make you. 안 돼. 심지어 이게도 안 맞아. 안 돼. 결국 고무줄을 끊어버렸습니다. 뽑기기계에서 두 팩이 나왔거든요. 루카리오의 펀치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게 나오겠죠. 포장이 잘 돼 있네요. 보시면요, 앞에 부분은 포켓몬 카드, 포켓몬 카드 게임 소드 실드, 확장팩 랜덤 다섯 장인 제칠 탄이네요. 첫 번째 카드입니다.
이거 태권도 이거 이거 봉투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나온 것 같네요.
음, 가져와야 돼.
이거 봐봐요. 뒤에 나왔습니다. 누가 봐도. 누가 봐도 나왔쥬? 보시면요, 잘 보면은 빨간색이랑 검정색이 살짝 합쳐져 있어요. 누가 봐도 나왔쥬? 네. 몽바치, 분더돌이, 기본하게 나왔지, 드라루돈, 페이건, 누가 봐도 나왔쥬? 아, 아! 반전. 그 다음 팩. 피아노의 주부. 피아노의 주부 팩. 얘는 안 까져요, 거의. 까기가 아! 너무 포장이 잘 돼 있다. 장독대도 못 뜯을 것 같은데.
오늘 며칠이야?
이십일 일?
아, 아.
이십일 일인가? 이십일 일. 어.
아, 어, 어, 아, 이렇게 뜯어졌어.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, 이번에는 나왔겠죠? 나왔네요. 대됐네. 뭐야? 대됐네. 붙었어. 포켓몬 캐쳐, 마리, 퀵볼, 박사의 연구, 가라르 산오르곤 V. 그 다음 카드는 뭘까요? 그 다음 카드는요? 뭘까요? 뭘까요? 또? 안녕.